자, 과연 남연군 도굴 사건의 주범이 누구인지 사진으로 공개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요.
외국인이네요, 일단.
외국인입니다. 이 사람은 상하이에서 주로 활동했던 독일 상인 에른스트 오페르트입니다.
오페르트, 독일 사람이구나.
네, 흔히 그냥 오페르트라고 얘기하는데요. 홍콩에서 처음 사업을 시작했는데 사업이 기울어요. 파산할 위기에 처합니다. 이때 오페르트 조선으로 눈을 돌려요. 1866년에 조선에게 두 차례에 걸쳐서 통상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흥선대원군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거절을 당한 거죠.
그러면 거절을 당해서 앙심을 품고 도굴을 한 거예요? 미쳤나 봐요.
야, 이거 좀 선 넘었네.
정확합니다. 앙심 품은 오페르트 포기하지 않고 조선이 통상수교를 절대 거부할 수 없는 협상 카드를 생각해내. 바로 흥선대원군의 아버지 남연군 묘를 파서 무덤 안에 함께 묻힌 물건들 그리고 남연군의 시체 이 둘을 이용해서 통상을 흥정하고자 하는 엽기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야,
그게 흥정이 되나?
야, 이 사람 참.
오페르트가 진짜 좀 일개 상인이 이제 나라를 상대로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도굴한 거예요?
자, 남연군묘 도굴 사건이 있었던 그날 밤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868년 충청도의 작은 포구, 100여 명이 넘는 수상한 사람들이 탄 정체불명의 배 한 척이 나타납니다.
많이 도왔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사람들 피부색, 머리색, 눈동자색이 제각각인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오페르트가 구성한 도굴단의 조합은 정말 특이했는데요. 독일인 상인, 프랑스인 선교사, 자금을 전담했던 미국인, 유럽인, 중국인 선원까지.
어허.
<laughs>
거기다가 조선인 안내자도 포함됐습니다.
예?
와.
야.
이렇게 모인 인원 무려 100명이 넘었습니다.
와.
아니, 도굴이라고 해가지고 몇 명만 모여서 한 줄 알았더니 100명이 무슨 말이에요?
와.
완전 작정을 했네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이 포구에 도착한 오페르트 도굴단, 민가에 들어가서요, 무덤 팔 때 사용할 도구를 약탈해요.
야.
뿐만 아니라 덕산 군청까지 들이닥쳐서 무기를 빼앗기 시작합니다. 이와 관련된 기록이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는데 서혜원 씨하고 나태주 씨가 그 내용을 좀 알려주십시오.
병졸 100여 명이 군복을 입고 창, 칼, 총 등을 가지고 곧바로 관청으로 들이닥치더니 무기를 빼앗고 관청 건물을 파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유를 물었더니 대답하지 않고 총을 쏘아대고 칼질을 하면서 접근하지 못하게 하다가 곧바로 남연군의 묘소로 달려갔습니다.
조상의 산소가 있는 마을에서 호미와 괭이 등의 연장을 빼앗아 갔기 때문에 아전, 군교, 군노, 사령들과 백성들을 거느리고 가서 죽기 살기로 맞섰으나 그들의 드센 칼과 총을 대적할 수가 없었습니다.
남연군 묘만 도굴한 게 아니라 군청 들어가서 무기도 빼앗고 막 뭐 건물 부시고 이러는 거는 너무해요. 근데 그러면 도굴에 성공을 한 거예요?
자, 오페르트와 도굴단, 과연 남연군묘 도굴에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자, 도굴 당시의 <laughs> 상황을 상황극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
자, 오페르트 역의 혜원 씨, 도굴단 역의 태주 씨, 백성역 정식 씨.
네.
자, 얼른 무덤을 팝시다.
어? 무덤이 너무 단단해서 더 이상 안 파지는데요?
아, 5시간이나 무덤을 팠는데 겨우 이만큼밖에 못 파는 게 말이 된단 말인가?
무덤이 석회로 덮여 있어서 더 파는 건 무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썰물 때라 바닷물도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이놈들아! 당장 멈추지 못할까? 어디서 배운 배은망덕한 짓거리야!
더 이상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 당장 도망가시죠.
어쩔 수 없군. 배로 돌아가자.
네.
살펴보니까 도굴에 실패한 것 같아요, 그죠?
네네.
예.
남연군묘 도굴에 실패한 이유로 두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 첫 번째가 바로 썰물 때문입니다. 서해 썰물 시간을 도굴꾼들이 잘못 맞춘 거예요. 물 빠지기 전에 도망가야 되니까 미처 남연군묘를 다 파지 못했던 거예요.
와, 썰물 시간까지 생각을 못했군요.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뭐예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남연군묘의 구조입니다. 조선 왕실의 무덤은 도굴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단단한 석회로 만들어졌는데 오페르트가 남연군묘를 도굴한 후에 어찌 석회를 부술 기계가 없었겠습니까? 절대로 사람의 힘이 모자라서 그만두었다고 생각하지 말 것입니다. 라고 언급한 서신 내용이 있어서 왕족이기 때문에 비슷한 구조로 만들지 않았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선 왕실의 무덤 구조가 궁금하시죠?
네.
네.
영상을 준비했어요. 자, 우선 석회로 석실을 만들고 입구를 막은 다음에 석회, 모래, 황토를 섞은 산물을 1.2m 두께로
우와.
이야!
우와.
석실을 둘러쌌습니다.
야,
정말 많은 단계 거쳐서 왕릉이 완성되죠.
저거를 호미로 어떻게 파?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단단하냐면 포크레인이나 굴착기 정도가 들어와야 이걸 부술 수 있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은 안 된다라는 거네요.
삽으로는 안 되는 거죠.
그치, 삽으로 이게 안 되지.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정보력이 부족이네, 이 바보들.
그래서 남연군묘는 이 구조 덕에 다행히 봉분 조금 훼손되고 오페르트 도굴단은 배를 타고 떠납니다. 이것이 바로 전대미문의 도굴 미수 사건, 오페르트 도굴 사건.
어허.